<laughs> 아, 보기 좋아요. 큰 누나는 공부하고 있어요.
우와, 신난다.
다행아, 혼자 넘어지면 다쳐.
여긴 어디예요?
어.
남동구의 큰 우물 어린이공원이야.
<laughs>
내가 혼자 있어가지고 우리
더 재밌을 것 같은데?
응? 오, 같이 소파에 이제 앉아있네요. 네. 어.
안녕. 나는 남동구 안전 히어로 휴야. 무슨 일이야?
<laughs> 응, 같이 소파에 누워서 같이 태블릿 보고, 어?
다행아, 위험해.
어. 응.
이거 보고 싶었어요? 이거 싫고 이거 위험할 때 나를 불러 정대야. 모두를 하고 싶었어.
어, 많이 컸다. 이거 보니까.
엄마 아빠가 싸우실 일은 없었을 텐데.
뭐를 왜 자꾸 눌러? 얘.
내 거 볼 거야. 어?